전국 코코 듣다 보면 쌓이는 부동산 지식 코코.
전국 코코! 요새 전국 지역 뽀개기 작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렘군님이 만드신 송도 입지 지도를 이제 무료로 배포했는데, 저희가 도시 설문조사를 좀 받았는데 창원이 의외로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아. 아, 그래요?
사람들이 좀 창원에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준비 없이 창원을 한번 진단해 주시죠.
네. 네. 아, 예전, 뭐 예전부터 뭐 전국 코코 많이 해오긴 했는데, 구독자분들이 관심 있거나 특히나 또 뭐 거주하고 있는 지역들 이야기 나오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왜냐면 뭐 맨날 뭐 수도권 이야기만 많이 하는데 전국적으로 이야기해주는 분은 잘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뭐 관심을 많이 가져주는 것 같아요.
네.
창원 좀 한번 가볼까요?
네.
일단은 그 창원에 대한 입지 조금 설명 좀 드릴게요. 그 다들 입지를 어려워하니까.
아, 렘군님.
네.
근데 이제 입지 설명 전에 이 창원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 이것부터 먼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게 핵심이죠.
네.
창원의 인구가 몇 명인 줄 알아요?
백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서 우리가 잘 체크해야 될 게 그 배후 지역을 잘 봐야 돼요.
네.
그게 창원은 백만인데 사실 정확하게 뭐 백사만 좀 되는데 옆에 배후 도시가 있으면 사실은 그 도시 인구라고 봐야 돼요. 그게 정말 멀어 떨어져 있는 동네면은 배후 도시가 없는 거죠.
네.
근데 창원은 잘 보면 이거를 sky view로 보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단 말이에요.
아.
북쪽으로 갔을 때 과연 배후 도시가 있을까라고 보면 별로 없어요.
네.
지도를 볼까요? 이 다 뭐 면들이잖아요. 면. 도시가 없잖아요.
음.
또 왼쪽으로 가도 사실은 한참 가야 막 진주 나오거든요.
네.
진주 지금 여기 있잖아요. 두 시간 넘게 가야 된단 말이죠. 배후 도시가 못 돼요. 근데 차 타고 한 삼십 분 이내 갈 수 있으면 배후 도시가 돼요.
음.
근데 오른쪽에 보면 요거 터널 하나 지나면 여기 장유, 율하 이런 데가 있단 말이에요.
네.
김해로 빠지긴 하는데 김해가 크단 말이에요. 여기가 배후 도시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한 십만이 넘어요.
음.
그러면 이 인구에 합쳐서 생각하는 게 맞아요.
아.
그거를 감안한 상태에서 이제 비교하는 거죠. 배틀그라운드. 자, 예를 들어서 청주의 제일 비싼 아파트랑 창원의 싸움 누가 이겨야 될까요?
창원이 이겨야죠.
저는 아무리 저게 청주가 뭐 좋은 기업도 있고 서울하고 가깝다 하더라도 인구 베이스로 이겨요. 그 동네 누군가 살고 있잖아요.
네.
반대로 이제 그게 이긴다는 그 정도가 거의 금액 비율로 나오기도 해요.
음.
예를 들어서 여기 백만이잖아요.
네.
청주가 몇 명쯤 될까요?
팔십오만 정도 되죠.
팔십오만?
네.
그러면 창원의 제일 비싼 아파트랑 청주의 제일 비싼 아파트 퍼센테이지를 내면 팔십 퍼센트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
실질적으로 딱 떨어지진 않지만 그런 경향이 있어요.
네.
그게 이 체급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자, 그러면 전국에서 광역시 빼고 제일 인구가 많은 도시가 어딘 줄 알아요?
창원이요.
맞아요. 그래서 저 친구가 광역시 다음으로 통이다.
아.
다른 친구들이 얘를 이길 수가 없다.
웬만하면 못 이긴다. 이 결론을 잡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친구의 대장 아파트 시세가 얼마 정도 해야 될까를 우리가 가늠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음.
아, 이 정도 도시의 입지는 이 정도 수준이고 그 도시의 입지의 대장은 아, 이 정도 시세가 적정하겠구나. 그걸 기준을 잡으면서 광역시 중에서 제일 인구 적은 곳이랑 비교해봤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얘가 너무 높다. 그러면 광역시가 저렴한 거고요.
네.
또 반대로 소도시하고 또 막 비교해봤는데 창원이 더 낮아. 그럼 창원이 저평가 된 거고요.
음.
그렇게 비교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 관점을 가지고 들어가 볼까요?
네.
저는 무조건 지적도부터 봐요. 이걸 보면 창원에 한 번도 안 갔다 온 사람도 해석이 사십 퍼센트는 해석이 돼요.
어.
잘 봐요. 창원이 쭉 있죠?
네.
동서남북에 뭐가 있어요? 산이죠.
네.
녹지죠.
네.
그럼 도시는 푹 들어가 있죠.
네.
그럼 사람이 살 곳은 여기랑 여기밖에 없어요.
음.
어허. 그 다음에 동그라미 크기가 제일 좋은 데가 좋아요. 확장성이 있으니까.
아.
그거 어디냐면 위에요. 여기죠.
네.
이해했죠?
네.
그 다음에 사람들이 살려면 상권이 있어야죠.
네.
어디 있을까 딱 보면 센터 여기 딱 있죠. 아, 그럼 여기가 살기가 좋겠네. 일단 기본적으로.
음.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이 뭐 푸른 색깔 있죠.
네.
여기 일자리예요. 근데 대부분 다 공장이란 말이에요. 공장이랑 가까우면 집 앞에 공장 view 나오면 좋을까요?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안 좋죠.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전부 다 자연 녹지로 딱 해놓은 거예요.
음.
막아주는 역할을 설계를 한 거예요. 그걸 지나가야 되겠죠.
음.
지나가야 되는데 요걸 펼쳐보는 거죠. 딱 펼쳐보면 상업지가 준상업지가 있고 일반 상업지가 있죠. 준상업지구는 큰 건물, 뭐 일자리 빌딩들 이런 것들이 쫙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
일반 상업지는 약간 뭐 조금 낮은 건물들, 그곳에는 막 뭐 삼 층에 고깃집, 일 층 고깃집, 막 난리도 아닌 뭐 술집 뭐 포함해가지고 그랬을 때 사실 일자리만 있다고 필요한 게 되는 게 아니라 상업지도 필요하죠.
음.
상업지가 어디가 더 커요? 지금 보면 전부 준상업지구인데 상업지구가 요 두 개밖에 없죠.
네.
오른쪽이 더 크죠.
네.
여기랑 가까우면 더 좋겠구나.
아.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해석을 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 여기, 여기 딱 여기가 센터예요. 여기가 센터가 되고 여기가 제일 집값이 비싼 곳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듯반듯하죠.
네.
여기는 계획도시처럼 신도시처럼 만들었고 항상 모든 도시는 길이 꼬불꼬불한 동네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동네죠. 여기는 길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정비가 안 돼 있잖아요. 집, 집, 집들이 필지가.
음.
그래서 아, 도시의 태생은 여기가 먼저였겠구나. 여기가 고구려 백제 신라였겠구나.
아.
그리고 이게 나중에 이게 뭐 경복궁이 여기 만들어졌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도시의 태생은 마산에서 시작해서 창원으로 왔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도 할 수, 역사를 그냥 바로 이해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한 가지가 요 아래쪽에 진해라고 하는 곳이 하나 더 있죠.
네.
네, 여기도 약간 구도심처럼 정비가 안 된 곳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랬을 때 어디가 살기 좋을까 하고 보면 상업지를 봐야죠. 상업지를 봐야 되는데 깔끔한 상업지가 있고 좀 지저분한 상업지가 있어요.
네.
깔끔한 상업지는 이걸 보면 깔끔해요, 박스가. 근데 조금 지저분한 상업지는 삐뚤삐뚤삐뚤삐뚤해요. 이런 것들을 확대해 보면 나중에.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먼저 태생했고 그리고 조금 올드해요. 오히려 여기가 이건 이제 road view를 봐야지.
어, 근데 이거 반듯한데요? 아, 네.
근데 이게 반듯하지 않아. 이게 어떻게 반듯해요? 이 보면은 이 모양이 이게 뭐가 반듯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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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됐습니다.
이렇게 가잖아요. 네, 네, 이거는 진짜 반듯하고 거의 정사각형에 가깝잖아요.
네. 음,
계획적으로 했다는 거죠. 이거는 거의 뭐 이거 가지고 찌르면 찔릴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아, 여기가 센터 역할을 하겠구나. 그래서 확대해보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이 인근 지역들 뭐 이렇게 보면은, 네. 그리고 또 조그만 거라고 하더라도 여기 또 깔끔하게 돼 있으면 요 인근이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도 좀 체크해보고.
아,
그래서 먼저 잘은 모르겠지만 그냥 큰 숲부터 보는 거예요. 설계 도면이 어떻게 되어 있지? 하고, 아, 여기 파란색. 그럼 일자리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도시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일자리가 센터에 있다 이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일자리 근접성에 있어서는 여기도 일로 오면 되고 이쪽은 여기로 오면 되고 아래쪽은 여기로 올라오면 되고, 그래서 일자리 그 시간은 엄청나게 문제가 되지 않겠구나.
아,
이제 그런 것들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또 사람들이 이제 막 이야기 나오는 게 여기에 이제 그 유니시티 이런 것들 군부대 이전하고 새로 생겼거든요.
네.
자, 이랬을 때 야, 여기가 대장이냐 아니면 기존부터 대장이었던 아까 여기 센터 자리, 여기 이제 뭐 용호동이라고 하는 곳에 보면 용지 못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자연 환경까지 체크해야 되거든요. 여기 편의시설이랑 자연 환경이 너무 좋으니까 이 두 개 쌓았을 때 야, 여기가 이길 거다. 여기 나중에 뭐 스타필드 들어오고 막 그런 이야기 한단 말이에요.
네.
이제 그랬을 때 그걸 어떻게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느냐. 단점들 몇 가지만 찾아보면 되거든요. 여기는 여기 상권을 그대로 이용할 수가 없죠.
음, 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새로 생겼을 때 정말 크게 생기면 괜찮은데 사이즈가 좀 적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랬을 때 여기 기본적으로 병원, 내가 자주 이용할 수 있는 시, 그 치과, 내과, 초, 중, 고가 다 있어야 돼요. 학원까지. 근데 여기 보면 고등학교가 없어.
아,
이 비어 있잖아요, 고등학교가. 여기도 비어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두 개 다죠.
네. 부지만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항상 해보는 게 여기서 맨날 수학학원, 영어학원 제가 맨날 쳐보거든요.
네.
하면 이쪽에 좀 밀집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학군 조사를 하죠.
음,
학군 조사해보면 그 학업 성취도 평가해가지고 특목고를 제일 많이 보내는 중학교 일 등부터 딱 오 등까지 체크해보면 그 학교가 전부 여기 다 있어요. 이 반송여자중학교, 반송중학교.
어,
그리고 학원이 여기 많아.
그러니까 이게 딱 세트가 되는 거죠.
네.
그거를 다른 입지에서 역전하기가 매우 어렵다.
음.
그래서 일 등은 잘 안 변한다.
네.
그걸 감안하고 이제 또 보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보면 어, 대충 내가 앞으로 내 집 마련해야 된다면 아, 어디 해야 되겠구나 알 수 있고요. 아, 한 가지만 더 하면 좀 변화사항들이 좀 있거든요.
네.
변화사항이 뭐가 있냐면 요 이제 성산구 쪽에 이제 새로 분양했던 아파트도 있어요. 요런 거. 예, 요런 아파트들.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분양한 게 요 왼쪽에 가면 또 있어요. 요거. 예, 그래서 이게 뭐 사화부지, 뭐 대상부지 이렇게 있는데, 그리고 또 여기 또 이제 변화사항이 신축 아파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네.
이랬을 때 센, 얘가 일 등 한다는 이야기는 아무도 안 해요. 근데 이 등 자리를 갖고 엄청 싸워요.
음. 아.
여기는 원래 이 등이 아니었거든요.
네.
이런 쪽이 이 등이었는데 이제 여기가 이 등이다, 저거 이 등이다 막 싸워요. 근데 누구랑 많이 싸우냐면 이쪽 가음 쪽, 가음 동네하고 그 왼쪽에 있는 대원동이랑 많이 싸우더라고요.
음. 네.
근데 센터를 중심으로 거리가 정확하게 똑같아요. 그래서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오른팔 왼팔이라고 그냥 정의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입지를 이해하면 돼요. 네.
그래도 고르자면 또 있을까요?
아, 그러면 또 싸울 거예요.
네. 아, 그럼 그냥 개인적인 선호.
<laughs> 아, 근데 이제 뭐 그 옆에 이제 얼마나 잘 도시가 어우러져 있느냐, 아파트 단지들하고 또 학교하고 이런 것들 보면 왼쪽은 아직은 좀 휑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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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른쪽은 좀 더 빼곡하죠.
네.
그래서 오른쪽이 그래도 조금 더 안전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하긴 하죠.
음, 비슷한데.
근데 비슷하다 사실은.
네.
네, 뭐 그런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하자. 자, 마산이라는 입지가 있는데 그 마산이라는 입지는 어디가 좋은 입지일까? 대장이랑 가까울수록 좋은 입지예요.
음.
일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마창대교가 있어서 좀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럴 수 있지만 얘는 너무 돌아가는 느낌이랑 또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또 그렇게 또 볼 수는 없어요.
음. 네.
또 모든 시설들이 다 여기에 있거든요.
음.
막 고속터미널, 그리고 아까 요것도 봐야지. 요거 마산에서도 센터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네.
여기 보면은 이 중상업지구 삐뚤삐뚤하죠.
네.
근데 여기가 제일 번화가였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음.
그리고 번화가를 중심으로 도시가 이렇게 막 형성 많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무시할 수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창원이랑 가까워지는데 여기도 빨갛죠.
네.
빨간데 나름 조금 깔끔하죠.
네.
여기도 괜찮죠. 그래서 얘 저쪽 아래쪽은 옛날에 있던 거고 요건 새롭게 만들어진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은 여기가 센터예요.
음.
창원으로 가깝고 상업지도 완벽하게 만들어지고, 네, 여기 뭐 야구장도 있고 마트도 있고 좋죠.
음.
네, 자, 그런 것들을 이것만 봐도 대부분 알 수 있어요.
네. 음.
밑으로 가면 멀어지니까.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은 밑에 <laughs> 살면 돼요. <laughs> 좋거든요.
네.
이쪽 가가지고 네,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입지들을 체크할 수 있고, 네.
렘군님, 전 궁금한 게 있는데 창원이 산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앞으로 좀 지을 땅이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외곽에다가 이제 막 지었던 거죠.
아,
외곽을 짓고 하포구 외곽에다 자꾸 짓고. 근데 지으면 지을수록 센터의 그 니즈가 더 많아져요.
아,
지으면 지을수록. 네. 근데 한계가 있으니까 거의 자꾸 김해 쪽으로 짓죠. 김해 쪽으로.
음,
못 넘어가니까 계속 오른쪽으로 많이 짓죠.
네,
근데 김해에 있는 분들은 다 창원으로 가지 않거든요.
음,
한 또 많은 분들은 부산으로 가요.
네.
또는 김해에서 또 자체적으로 일을 하거나 이제 그렇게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렘군님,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구별로 한번 입지 순위 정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볼까요? 어, 네. 일단 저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평당 가격 가지고 많이 일단 먼저 보는 편이에요. 네. 평당 가격으로 해서 창원에서 일단 딱 서른세 평대로 해가지고 그냥 평당 시세로 한번 쭉 보는 거죠. 어떻게 형성돼 있나. 그러면 일 등부터 정확하게 꼴찌까지 쭉 나오거든요. 그럼 요거를 좀 편하게 이렇게 보는 거죠.
음, 네,
여기 용호동이 일 등이네요. 일 등 용호동. 와, 동은 진짜 많다. 그렇죠?
네,
백만 좀 되니까. 그리고 더 가서 이 등이 어디다? 요렇게 형성돼 있죠.
아,
요건 이제 조금 약간 범위가 있네요.
네,
그래서 이 등 자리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나머지 뭐 이제 삼 등 자리 가지고 엄청 싸우겠죠. 네, 이제 그런 것들 좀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지도에서 만약에 그냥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아까 그 센터를 중심으로 일 급지, 그 다음에 센터랑 조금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해서 그 다음 급지 일 점 오 급지라고 얘기할까요?
네, 음, 네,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요 오른쪽보다 여기가 워낙 예쁘게 잘 지어놔가지고 얘가 사실은 이 등 자리를 꿰찼다.
음, 음,
음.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뭐 서울로 따지면 중간중간에 뭐 관악구도 있고 다 있는데 여기가 약간 뭐 무슨 마곡지구처럼 크지는 않지만 그렇게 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했다는 거죠.
네, 아, 네, 네,
네. 스타필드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산은 어떻게 보면은 그 다음 입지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마산보다 조금 더 못한 게 진해 입지예요.
음,
그리고 진해 내에서도 좋은 입지와 안 좋은 입지가 나눠지고, 마산에서도 좋은 입지와 조금 덜 좋은 입지가 나뉘어져요. 이제 저는 이제 그 입지에 대해서 그 통계 오류에 빠지지 않으려고 입지 그 별점을 다 매겨놨거든요.
네,
동별로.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용호동, 상남동 이제 이런 곳들이 기본적으로 최고치의 점수를 받고 있는 곳이죠.
아,
다만 이제 아파트가 구축이냐 아니냐 이 여부에 따라 시세 차이가 좀 나기는 하지만, 그냥 이거 계급장 떼고 순수 토지의 입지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용호동이나 상남동이나 비슷하다.
음.
이제 그런 관점을 해서 그다음 중동, 뭐 신월동, 가음동, 성주동, 방림동 이렇게 쭉 이렇게 줄 설 수 있다. 이제 이렇게 하면 그냥 입지 파악은 끝나는 거죠.
네.
그리고 실질적인 입지 파악은 가서 봐야지.
음.
가서 보는 게 필요하죠.
그래도 보고 가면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아, 파악해놓고 가면 좋죠.
네. 렘군님 이제 입지 다 알았으니까 지금 가격 저평가냐 고평가냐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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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한번 가볼까요?